자, 이제 한번 해볼까요? 아! 아, 어이, 안 돼! 프라이드가 떨어져가! 안 돼! 프라이드 나와야 된단 말이야. 자, 유튜브 친구들, 유하! 안녕하세요, 유하! 저는 이제 아누비스 오십 판을 저도 한, 어머! 아! 자꾸 프라이드가 떨어져! 아누비스 오십 판을 이제 삼 일 전에 다 띄워가지고 죄악상자를 얻었는데 그리드랑 러스트가 있어요. 이제 그것만 아니면 솔직히 되거든요. 노중복이어도 만족하기 때문에 노중복도 노중복이지만 그래도 프라이드 아니면 슬로스가 나왔으면 좋겠죠? 이제 한번 뽑아볼까요? <laughs> 언제 깔까? 아, 내 프라이드. 됐어. 지금? 이제 까? 까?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느낌이 올 때? 알았어, 느낌이 올 때. 아, 잠깐만. 아이고, 잠깐만. 아이고. 아, 해야 될 게 있었네. 다섯 바퀴 돌아야 돼요. <laughs> 아, 이걸 까먹었네. 아이고, 참. 아이고, 물에 떨어졌어. 안 돼. 불길한 징조는 아니겠지. 아, 지루해요. 인내를 갖고 다섯 바퀴를 돌아야 좋은 것이 나올지어다. 바퀴 돌고 큰 절 올립시다. 그럴까? 큰 절 올릴까? 근데 어디에다 큰 절을 올려야 되지? <laughs> 아, 왜 떨어져? 어머, 어머. <laughs> 물에 떨어지고 프라이드도 떨어지고 왜 이러는 거야, 진짜. <laughs> 내일 까시죠? 아니야, 그냥 까볼게. 뭐 오늘 안 되면 뭐 얻을 운명이 아닌가 보지, 뭐. 자, 일단 저를 한번. 오케이, 여기는 지금 어디의 팜이냐? 수장님의 팜입니다. 보고 계실진 모르겠어요. 저 지금 여기서 깝니다. <laughs> 한번 해볼게요. 깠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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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어어, 어, 약간 희미하게 보여. 잠깐만. 어. 어, 어. 프라이드? 프라이드? 진짜? 프라이드? 진짜? 어?
<laughs> 아, 이게 뭐야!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!
런너님 별풍선 열 개 룰렛 결과는 탑스타인용님 시간 감사합니다.
방송 시간 오 분 다음.
하트. 화이팅. 실로엘님 추천 감사합니다. 하트.
<laughs> 아, 진짜 짜증나. 아, 왜 뛰었어, 나? 아니, 노트북, 아유, 진짜 아누비스 뛸 때마다 노트북 튕겨가지고 칠 분 동안 또 채우려는 그 시간도 튕겨가지고 날아가고, 들어가고, 날아가고, 들어가고, 날아가고, 들어가고, 날아가고, 그래가지고 피씨방 네 시간 홀로 고독하게 공개방에서 뛰었는데, 친구도 없어서 공개방에서 혼자 뛰었는데, 아니, 무슨 러스트 개 같은 못생긴 뿔이 나와. 왜 러스트가 나와. <laughs> 왜 이렇게 못생긴 게 또 나와가지고, 아니, 엠비라도 나오지 왜 러스트가 나오냐고. 아.
Congratulations!
자, 여러분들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러스트가 나왔네요. <laughs> 할 말이 많지만 하지 않겠습니다. 자, 유튜브 친구들 가볼게요. 정말 개빡치네요. 유바, 안녕 유바. 아.